차차. 아마 열 시에는 도착 못할 거야. 열 시 십 분? 이 정도 도착하지 않을까? 왜? 아, 그러네. 편집해줄게. 근데 컴퓨터를 바꾸어서 빨라진 건 좋은데 편집을 할랬더니 옛날에 그 해놓은 글씨체들이나 이렇게 프리셋 이런 것들이 다 날아가서. 천장암,
여기도 오랜만에 보네요.
좀 기량대 천장암.
제가 예전에 여기서 그 매직 선백 거 메리다 할 때 여기서 놓고서 사진 찍었었거든요.
음.
그때까지만 해도 없었어.
그래서 기량을 올려놨는데 말이야.
여기 다 하고 진짜.
초기화.
근데 누구지? 민우.
음.
민우도
어, 맞아. 그때 같이 갔었잖아.
그때 어디 씨유인가 어디서 쉬고 나오는데 아, 진짜 못 가겠는데요.
<laughs>
불러야 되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경영 형이 경영 형이 에 약한 소리 막 그러면서 채찍질을 또 막 하고.
카카오 택시를? <laughs> 내가 나중에 알리에서 채찍을 하나 사드리기로 했어. <laughs> 현실 채찍질.
로사님
<laughs> 어. 진짜 알리에서 알아봐야 되겠는데? 알리에서 싸게 팔 것 같은데? <laughs>
달려.
어.
여기 뒤 호주머니에다 넣고 있다가 차에서 쫙 하면 <laughs> 허리에다 차고
<laughs> 어. 아니, 인디아나 존스처럼 여기 허리, 허리에 거는 거. <laughs> 그래서 아, 저 일이 있어서 좀, 좀 그러면 휙 해가지고 발목을 감는 거야. 어디를?
못 가게. 아, 감사합니다.
누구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상훈이가 이쪽으로 오고 있다는 소문이 있던데.
처음에 한 십 초 백사십 초 따라잡았다가
여기, 여기 아니면 해외에서
아, 저기 오르막길 그 신호등에서 한번 쉬었.
어, 그냥 올라가지?
아무도 아니지.
아, 갑자기 불이 바뀌면서 갑자기 또.
찍어야 되겠다.
진짜 오남동에서 안 달렸잖아.
그건 그래요.
뭐 그래서.
아니 저도 오늘 오늘은 안 뛰어 그냥 따라가야 되는데 아무도 안 나가시더라고요.
저기, 저기도 카메라 달렸어. 촬영기사 힘들어.
그래서 내가 내려가서
연사 돌려야지. 연사는
남판 남판은 그냥 옷만 사는 걸로.
<laughs> 촬영 선수.
촬영기사. <laughs> 이렇게 무거운, 어허, 나, 나타났어, 딸내미.
촬영.
거의 다 내려가서 있는데 거기서 다 찍을게요.
딸내미 나타났어. <laughs> 딸내미 나타났어.
야, 야, 안녕.
안녕. 어, 쿨한데.
누가 앉아?
<laughs> 저, 저. 안녕. 고생이 많구만. 언제까지 서포트카를 해줄 건가? 어, 진짜 uphill로 가는데? <laughs> 어. 나 옛날에 혼자 타던 때는 여기 자주 왔었는데, 그때는 상당히 힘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안녕.
아빠를 만나러 뛴다.
아이고, 출발, 출발. 준우 안녕.
준우, 준우, 준우. 셋이나 데리고 다니기 힘들겠네.
야, 아빠.
좋은 그림이냐?
아빠 역할 톡톡이 한다.
좋은 그림이야? 어. 아이고, 아빠 힘들겠어. 꼬맹이 셋. 와, 이제 시작됐어. <laughs> 와, 그늘어졌다. 멋져. 예쁘네. 기대하세요. 이건 아직 서론이에요. 어. 앞으로 더 좋아져. 이제 오, 어, 저수지도 있고, 물도 있고, 벚꽃도 있고. 여기 뭐 올라가면 이제 언덕은 없어. 예쁘다.
많이 왔네, 사람들 벚꽃 보러. 자, 예쁘다. 예뻐, 예뻐. 잘 폈네. 라이딩 배워서 다행이다.
안녕.
안녕.
이 새끼 나한테 배워서 뒷짐지고 다니는 거야.
<laughs> 어, 어, 오늘 제대로 주인공이네. 촬영비 받아야 되겠는데. 어, 어, 어.
아, 비결이 좋네. 자, 오, 봤네. 저봐, 저봐, 처갓집 갔잖아. <laughs> 사모니, 어.
딱.
만날, 갔으면 만났어. 이거 작년에 한번 같이 탄, 같이 탄 친구가 있는데, 도그마, 도그마 아까 봤어요?
네.
그 도그마가 뭐냐 하면, 전 회사에서 월급을 못 받았는데 사장이 저걸 대신 줬대.
아, 소매.
도그마. 응, 도그마.
힘 맡긴다.
<laughs>
우와.
우와, 삼 인분이야? 왜 이렇게 많아?
아직 사진 좀 이따 찍어.
아, 그래요? 왜요? 뭐, 어, 뭐가 더 있어요?
아니, 비주얼이 좀, 비주얼이 너무 평범해 보이잖아.
<laughs> 비주얼, 어우, 이 섞는 비주얼 좋네. 어, 좋아.
아유.
좋아, 좋아.
아시네, 사진 찍는 거를.
어, 어, 좋아, 좋아.
예, 이렇게, 이렇게 해야, 아유, 진짜.
음, 좋아, 좋아.
이래야지.
아우, 멋져. <laughs> 근데, 어, 맞아, 맞아. 꼭 벚꽃이 아니라도. 네. 초록색을 보니까 얼마 만에 보는 초록이야, 이게. 잘 들어가세요. 네, 나중에 봬요. 네. 잘 탔어요. 잘 탔어요. 새 포장도로. 근데 이거 너무 깐 지 얼마 안 되면 이 바, 바퀴에 묻어나는데. 저번에 지리산에서 그래서 <laughs> 대박 묻었었지. 저 차가 또 올 것 같네. <laughs> 저 차가 올 것 같아. 물이 오는구나. 일단 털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일단 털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는 이 탄력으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laughs> 이십 퍼센트 죽인다. 적당히 하고 내려가자. <laughs> 어. 어.
이런 데가 있다니.
비경이네.
와.
비경이야.
아, 중간에 다시 타고 오려고 했는데 아우터 걸렸네.
<laughs>
안 될 때.
손으로 돌렸어야지 그럼. 뭐 갱스 스토리에서 단련돼서 이 정도는 안 무섭네. 갱스 스토리는 무서운데. 여기가 놀기가 좋아요. 해미읍성이 산책하고. 귀여운 거 가지고 계시네. 어, 어. 음, 덕분에.
여기 올라가서 그런 게 있는지 몰랐네.
어.
덕분에 아주 좋은 데를 많이 알았어. 응. 나중에 해미 돌 때 들러서 가고 싶네. 그 목장, 목장길도 그렇고. 목장길은 해미에 넣어야 되겠다. 거기 너무 좋아.
그 여- 언덕도 옆에 언덕을 찾아봐야겠어요.
어. 어. 뭐 어디? 아, 거기?
그 사진에 있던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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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진 찍었던데? 그래. 다음에 또 오지 뭐.
그래도 그래도 평속은 약속대로 지켰어요.
약속을 아주 넘치게 지켰지.
그죠?
지금 평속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laughs>
저는 딱 구 킬로미터.
음, 타고 나왔고.
아니요? 뚫고 나왔어요.
뭐야? <laughs> 맞아. 여기도 벚꽃, 벚꽃 많은데, 해미도. 그러고 보면. 어. 해미도 이렇게 그 강변 따라서 벚꽃들 있잖아. 거기도 갔다, 갔다 가야 되겠네. 이제 생각났네? 어우, 여기 뭐야? 명동이야? <laughs> 이렇게 사람이 많아? <laughs> 어, 어.
명동거리? 서울 명동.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언제부터 이랬어? 아, 예쁘게 폈다. 여기도. 오늘, 오늘 좋은 코스를 안내해줘서 고마워. 다음에 또 타요. <laughs> 우리부터 먼저 갑시다. 어, 잘 탔어. 어, 오 점 만점에 오 점 드리겠어요.
오. 여기도 되게 좋네. 어. 어.